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로마서 강해 28번째 시간입니다. 성경책과 그리고 필기도구를 꺼내 놓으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로마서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 잠시 이야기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 바울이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대목을 보게 됩니다. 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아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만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성도들을 이야기할 때 하나님의 아들은 누구를 말하는가? 곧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 그것은 육의 영 또는 죄의 종이 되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영을 따라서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쉽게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도 모르게 이 자기 자신으로부터 나오는 욕구 또는 감정의 표출이라고 하는 것들이 불현듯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 바울의 표현으로 바꾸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감정이나 또는 즉각적인 반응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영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생각이나 판단, 감정에 의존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늘 헤아릴 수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에겐 그런 여유와 인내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살 수 있는 바로 그런 사람들이야말로 하나님의 자녀로 일컬음 받을 만한 사람들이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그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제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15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자, 이 아빠 아버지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내용이 나오죠. 곧 자녀가 된다는 것, 바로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을 다시금 설명하고 있는 대목임을 보게 되는데, 바울은 여기서 양자의 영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양자의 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 말하자면 양자된다, 입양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삼아주시는 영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앞부분에 종의 영을 이야기를 해요. 이것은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종의 영과 양자의 영, 이렇게 둘로 나눠서 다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종의 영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주인과 종의 관계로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종의 관계로만 놓여 있다면 종은 항상 주인을 두려워하기 마련이라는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 공의의 하나님을 생각할 때 필요한 부분이기도 하겠죠. 심판에 대한 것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갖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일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바울은 우리의 신앙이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녀된 삶으로 변화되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종은 주인을 두려워하지만 자녀들, 특히 젖먹이 아이들은 부모를 두려워하지는 않죠. 그와 마찬가지의 관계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은 말하자면 단순한 율법의 언약 관계를 넘어서 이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사랑의 관계로 확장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게 진정한 구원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을 잘 알려주는 대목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에서 찾고 있죠. 이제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아빠라고 불릴 만큼 아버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친밀해졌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대목은 사실은 예수님께서도 하신 바가 있죠. 마가복음 14장 36절 말씀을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자, 이 이야기는 예수께서 이제 자신의 운명이 얼마 남지 않은 이 땅에서의 소명이 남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절규하며 기도하는 구절이지요. 거기서 하나님을 부를 때 아바 아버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대목을 봅니다. 근데 이 대목은 결국 그 고난 속에서 절규하며 부르짖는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아버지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그러니까 아버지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것에서 나타나는 표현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녀가 된다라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얻을 수 있는 사랑과 은혜와 선물에 대한 축복에 대한 이야기만이 아니라 사실은 이 말 안에는 우리가 아버지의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녀로서 당연히 해야 할, 지극히 우리가 짊어져야 할 고난, 십자가, 그리고 책무에 대한 것도 함께 아우르는 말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곧 자녀로서의 특권만이 아니라 우리가 책무도 감당해야 한다라는 그 결의가 사실 아바 아버지에 같이 담겨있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구절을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자, 바울이 이제 16절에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성령이 우리의 영과 더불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그렇게 증언을 한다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영이 증언하는 것이죠. 곧 성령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해 준다는 거예요. 근데 그냥이 아니라 우리의 영과 함께 우리의 영 안에서 이루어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성령과 우리의 영, 이렇게 두 개로 사실은 바울은 구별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둘은 사실은 다르면서도 같은 관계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표현을 한번 해볼까요? 은유를 해보면 마치 물과 물결의 관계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물과 물결. 사실은 같으면서도 조금 다르죠. 성령과 우리의 영의 관계를 그렇게 한번 비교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성령을 요한복음에선 바람으로도 표현을 한 바가 있는데 그 바람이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낸 파장과 같은 것 또는 그 바람에 의해서 일어나는 감동이라고 하면 되겠죠. 성령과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의 관계를 설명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 차이도 분명하죠. 물은 계속 있지만 물결은 사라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성령이 계속 우리를 감화 감동할 때 우리의 영도 움직여지는 것이죠. 우리의 영은 그래서 한계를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은 이러한 하나님의 영, 곧 성령이 늘 우리와 함께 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증거해 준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우리를 계속해서 그렇게 만들어간다는 것이죠. 그런 물결을, 그런 바람을 우리에게 보내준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죠. 언젠가 상속자가 되는 것을 의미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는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종과는 아주 명확하게 구별이 되는 거예요. 종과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상속을 받을 수 있는 상속자가 되었다라고 명확하게 구별을 합니다. 자, 창세기에 보면 이 로마서에서도 사실 바울이 알레고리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창세기의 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표현을 한 바가 있었는데요.
그 내용이 뭐였냐면 바로 몸종 하갈에서 난 이스마엘과 그리고 사라의 몸에서 난 이삭의 관계를 통해서 이야기를 한 바가 있었죠. 그 둘을 비교하면서 바울은 처음에 무엇을 이야기를 했냐면 육신에 의해서 난 사람과 믿음으로 인해서 영에 의해서 난 사람의 차이를 구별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이야기는 지금 이 대목은 다시 바꾸어서 설명을 해보면 종의 자녀가 가진 한계와 다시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과의 이 관계, 이 차이는 분명하다라는 거예요. 종과의 명확한 구분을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곧 이스마엘은 종의 아들이고 이삭은 하나님의 영으로 자녀로서의 신분을 갖고 있다는, 그 오늘날로 <laughs> 생각하면 좀 약간 페어하지 않다라고 느끼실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비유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바울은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상속자가 된다는 것은 결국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광을 우리도 얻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은 그리스도가 얻은 영광과 같은 것이죠. 아버지를 통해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받은 그 영광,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단적으로 바로 부활을 의미하겠죠. 부활의 영광을 아버지를 통해서 아들이 받은 것처럼 우리도 그 자녀, 입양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자녀가 되면, 그 아들이 되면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것과 같은 영광을 우리도 누리게 될 것이다. 말하자면 영원한 생명을 우리도 얻게 될 것이다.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에 중요한 부분이 있겠죠. 영광을 얻는 것, 곧 부활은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도 그에 합당한 책무가 생겨난다라는 말처럼 부활도 그저 영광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거룩한 영광, 또한 거룩한 책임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부활은 그냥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서 이루어지죠. 죽지 않으면 다시 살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의 이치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십자가에 참여하는 것이 우리에겐 전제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영광도 고난 후에 나타나는 것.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죽어야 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거듭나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이 8장 13절에서 우리가 지난주 나눈 말씀에서 그 고난은 결국 뭐냐면 우리 육신, 우리 몸의 행실을 죽이는 것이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했어요. 곧 내가 날마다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사는 것. 이게 바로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며 얻을 수 있는 참된 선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 고난을 통해서 얻는 그 기쁨은 무엇으로도 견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자, 마치 우리가 자녀를 낳을 때, 생명을 잉태할 때의 고통, 우리가 그런 진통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진통 가운데 나타나게 될 생명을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럼 그 생명을 보면 그 기쁨에 비하면 지금의 고난은 아무것도 아닐 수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 지금 죽어서 장차 생겨날 영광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이라는 거예요. 그건 말할 수 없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12장 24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죠. 밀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으면, 죽지 아니하면 그냥 그대로 있지만 죽으면, 다시 말해서 그 고난을 경험하면 거기서 수백 배의 결실을 얻을 수 있다. 더 큰 기쁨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해 준 바 있습니다. 바울도 바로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죠. 자, 19절에서 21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자, 이 부분은 조금 이해하기가 어려운 구절인데요. 그 자체로 이해하기가 좀 쉽지가 않죠. 자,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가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나는 것을 고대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하느냐면 이 피조물이 썩어갈 수밖에 없다. 다시 말해서 표현하기로는 허무한데 굴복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그들의 뜻이 아니라 만드신 이의 뜻이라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 말의 의미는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피조물이 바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 썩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허무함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자유로워지는 것. 그것을 바울은 허무한 것에 굴복당하지 아니고 거기서 자유롭고 <laughs> 해방이 되는 것으로 표현을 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더 이상 썩어버릴 운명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영으로 거듭난 자, 그래서 부활의 영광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나기를 모든 피조물도 고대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자, 이 이야기는 우리가 창세기 3장에 보면 왜 이런 일이 나타나게 되는가를 생각하면서 이해할 때 더 분명하게 그 의도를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그 3장 17절에서 19절 말씀을 잠깐 보겠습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자, 이게 이 창세기에 나와 있는 왜 인간이 타락한 존재로 살아가게 되었는가, 왜 인간이 이런 고통 속에서 때로는 고통, 고난이라고 하는 것, 삶에서 이런 과정을 겪어야만 하는가에 대한 하나의 해답을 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죠. 이게 바로 당시 유대인들의 세계관이었다는 거예요. 지금 바울도 그 세계관 안에서 지금 로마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보면 무슨 이야기가 나오냐? 피조물들이 땅이 왜 저주를 받았는가? 그 이야기를 이렇게 이야기하죠. 인간에 의해서 그렇게 된 거잖아요. 그렇죠? 첫 인간에 의해서, 아담에 의해서 이런 범죄함으로 저주를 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피조물이 고대하는지 아시겠죠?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나오기를. 새로운 사람에 의해서 땅이 그 저주로부터 자유와 해방을 얻어야 한다는 것을 고대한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하는 것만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경험한 우리에게는 그런 자녀들이 이 땅을 그렇게 만들어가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그 소명을 받은 우리가 성령의 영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뜻으로 이제는 그리스도의 손과 발이 되어서 피조물들이 다시 거듭나는 세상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천국과 같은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만들어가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곧 지금 이 말 안에는 흙으로 우리가 돌아갈 운명, 인간만이 아니라 모든 피조물들이 그 안에서 허무한 그 죄의 대가를 받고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불완전한 삶의 조건, 그리고 인간의 이러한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에서 우리를 다시 구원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를 바울은 다시금 강조하며 말씀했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곧 하나님의 자녀가 됨으로써 부활의 영광을 누려 우리는 그냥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새로운 영의 몸을 입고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얻는 것이고, 이 땅에서도 모든 피조물들이 함께 더불어 기뻐할 수 있는 세상을 열어갈 수 있다는 게 바로 바울의 이야기였다는 겁니다. 자, 그 뒷부분을 우리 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2절과 23절 말씀입니다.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지금 바로 앞구절에서 했던 이야기를 다시 반복하면서 설명한 건데, 이 바울이 은연중에 지금 이 이야기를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냐면, 말하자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 우리 인간을 비롯한 동물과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들, 그러니까 피조물과 또 피조세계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을 중심으로 보면 인간과 인간 이외의 모든 자연 세계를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게 하나라는 거예요. 서로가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한 몸을 이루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으로 인해서 모두가 바로 저주를 얻은 것처럼 우리의 선택으로 인해서, 우리의 변화로 인해서 모두가 다시 자유와 해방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게 바울의 이야기였다는 거예요. 말하자면 이 동양 사상에 그런 이야기가 있죠. 물아일체라는 말. 그러니까 세상과 내가 다르지 않다. 그러니까 그 안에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세상의 일부이면서 서로가 돌봄의 관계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창세기를 보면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특권을 주시죠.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특권. 그러나 그와 함께 그것에 대한 책임도 주셨다는 거예요. 돌봄의 책임. 그것을 맘대로 하라는 뜻이 아니라 그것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채로 돌보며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이 만일 그거를 망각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연세계는 망가지기 시작하겠죠. 그때 우리가 자연의 탄식도 들어봐야 한다는 거예요. 자연의 탄식을 듣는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특히 오늘 이 부분은 이 팬데믹으로 인해서 오늘날 신음하고 있는 우리 자연 생태계를 생각을 해볼 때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크죠. 인간의 무분별한 탐욕이, 계속적인 개발이 과연 옳은 것인가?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세상이란 걸 생각해 볼 때 인간만이 아니라 인간에겐 유익한 부분이 있겠죠. 그런데 그게 인간만을 위한 탐욕에 그친다면 아마 그것은 하나님의 뜻과 조금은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쩌면 이런 자연재해나 또는 우리가 알 수 없는 이런 환경 속에서 그 소리를 그저 버릴 것이 아니라, 간과해 버릴 것이 아니라 이럴 때일수록 한 번쯤 귀 기울여 들어보아야 할 때라는 겁니다. 과연 우리에게 무엇을 지금 의미하는 것일까? 이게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합당하게 살지 못해서 생긴 것은 아닐까? 그렇다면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고 계신가를 다시금 면밀히 되돌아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바울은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결국 양자되는 것, 말하자면 구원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을 얻는 것. 그래서 이것이 단순히 인간 개인을 위한 것만이 아님을 우리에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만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아주 중요한 사실을 가르쳐 주죠. 그건 역시도 이기적일 수 있다는 거예요. 나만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은 그게 아니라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임을 잊지 말라는 것이죠. 몸의 구원은 나만이 아니라 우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의 한 지체 아닙니까? 우리 모두가 살아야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교회의 모습은 인류에게만 머무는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피조 세계와도 연관이 깊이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이야기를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그와 함께 이 자녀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아니었다가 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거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것은 우리가 자녀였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지금 이 이야기는 우리가 함께 살아가야 하는 공동체라고 하는 이야기도 있지만 더불어 내가 자녀가 된다는 것, 그러면 어떻게 자녀가 됩니까? 라고 하는 그 질문에 대해서는 이렇게 대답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미 자녀였다고. 그것을 깨닫는 것뿐이라는 거예요. 기억해내는 것, 상기시키는 것. 이게 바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일이라는 것이죠. 한편으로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소리를 듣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듣는 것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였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는 것이 우리에게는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것이 어쩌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진정한 상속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녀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깨닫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많은 것을 잊고 지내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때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특히 팬데믹을 지나면서 자연의 탄식에 우리가 잠시 귀 기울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였다라는 사실을 혹 잊고 지낸 것은 아닌가. 내가 하나님의 상속자였다라는 사실을 잊고 지낸 것은 아닌가. 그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상속자가 되어서 얻을 복만을 좇은 것은 아닌가. 그래서 중요한 것은 정작 내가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로서 살아가야 했던 모습은 잊고 지낸 것은 아닌가. 다시금 되돌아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을 깊이 한번 새겨보시면서 나만의 삶이 아니라 함께 더불어가는 삶이 무엇인가를 천천히 그리고 세밀히 다시 한번 돌아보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가 그 의미를 되새길 수 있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받을 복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책무도 저희들이 잊지 않도록 도우시고, 특별히 우리를 선택하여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다는 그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기억할 수 있는 저희 모두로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의 삶을 이 믿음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